나는 민성이 형이 진짜 인정을 받기 전까지 생각해.
언제부터
삼 년 뒤에 바뀌어.
창훈아, 너 그러려면 레슨 받아야 돼.
인정받으려면 레슨 받아야
손도고 메탈은 바로
너 다시, 아니 다시 태어나다까지는 아니고.
고 알레도
너무한 거 아니에요?
<laughs> 미안하다. 동호한테도 다시 태어난 소리는 안 했다.
바로 그냥 니 제로로.
주호 형 왜 이렇게 이렇게 패스에 매너리가 없어?
지우 형 힘이 없어 지금.
누구 누구?
지우 형이요.
지우. 근데 원래 힘 없어. 지우가 풋살할 땐 참 괜찮은데. 보고 있어.
혼자 할 수 있어요? 어, 일단 알겠어요.
스로인 파울. 아이고.
오늘 면접관으로 온라인 면접. 상대 캐피탈.
강남 가서 온라인 면접 본 거예요?
강남 교육받으러 다니는 거.
어우. 어우.
온라인 면접 족같더라. 내 말이 잘 들리는지 안 들리는지 모르겠어. 상대방 말도 안 들리는데.
상대편 어떻게
그리고 이게 서로가 소리가 넘어오는 소리가 그 타이밍이 실제랑 다르잖아.
어.
그러니까 상대가 말을 끝났는지 안 끝났는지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대답을 하면 아 그러니까 조금씩 그 일, 이 초간의 간격이 사- 실제로 말하는 거랑 너무 달라.
근데 그렇게 렉이 걸려?
그래서 내가 지금 말을 하면 이 사람 말을 끊는 건가? 이런 생각 때문에 막 마가 사, 오 초씩 뜨, 떠는, 뜨는 거야.
<laughs>
근데 진짜 이런 거 못 박아.
오, <laughs> 또 스로잉 파울.
아까 그 내려놓는 거 재밌었는데.
그거 구분 동작으로 했잖아, 심지어.
승환이가 모범 드로잉 보여주나?
아이고, 방향 설정 실패.
쟤도 의식했을 거야.
자세는 좋은,
아, 그런 거 같아.
자세만 의식했어.
자세를 좋아.
자세는 굉장히 에프엠이었어. 먹나? 아이, 까비.
동학원의 공격적인 수비로 인해
저게 그거잖아. 바이언에서 김민재가 욕먹는 이유.
어우.
야, 쟤, 쟤
야, 패스폼이 왜 저거? 야, 이거 위험하다.
어, 미끄럽다.
지훈이 형이 가줘야지.
아 너무 좁다.
이렇게 걷으면
저거 승환이가 저렇게 들어가면 안 되는데 저기로.
길다. 이제 가야지. 지우 형이 더 벌려야지. 진짜 말도 안 되는 패스였다.
아니 진짜 병욱이는 진짜
저거는 거의 그냥 사비 알론소 마냥 답이 없었던 거야.
진짜 냉철하네.
야
그냥 기도 메타 패스야?
병욱이 울겠다.
이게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야,
아이
야,
승환이 윙백하면 오버랩이 너무 너무 많이 나가.
정직해?
오버랩도 오버랩인데 저 받아줄 때 쟤 내려가면 안 되는데.
다, 다 나가고 아우.
아이고 몸을 닫아서 잡네. 다시 쫓아가!
어, 방금 약간 월클이 드리블하다가 뺏긴 그런 느낌이었는데.
오, 야.
아, 근데 이거는 타이밍이 멋있는 거지.
근데 이거 준호가 어 맞아.
그냥 서서 잡을 수도 있어.
멀진 않았어.
준호가 멋있게 맞기 좋게 찼어. 근데 문준호 저 새끼도 저거 은근 즐긴다.
아, 근데 저런 거 일단 뛰어야 돼서 그래.
아니 저번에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근데 저쪽으로 찰 줄 알아서 저런 거 같아.
저번에 박현우가 김시조전 앞두고 문준호 보고 일부러 다이빙 뜨려고 포지션 족같이 잡는 거냐고.
작전 플레이로 여기서는 이렇게 잡는 건데 저기 가가지고 일부러 뛰어서
<laughs> 어 가서 잡을 거 두 발 뛰어가지고 쳐내냐고.
되게 합리적이야.
<laughs>
똑똑하네, 현우가. 분석, 분석력이 좋네.
근데 얘네가 체력이 좋긴 한 것 같아.
음. 아 근데 우리도 와이비 있는데 왜 우리 와이비는 아 그렇지.
와요. 이거 이거 제껴서 넣으면 인정.
우리 와이비는 죄다 담배 피고 담배 피고 술 먹.
근데 지훈이 형은 넣지 않을 거야. 기다릴 거야.
쟤는 굳이 저걸 아, 하고 안 하려고 할 거야 저거. 그래 만들어야지.
어? 아, 설마 안 돼?
야, 진짜.
이거 아 됐다.
와.
자살골이야?
이야, 자책골, 자책골.
아 근데 이거는 잘 붙였다.
맛집이네, 맛집.
이게 비 오는 날 딱 자살골 걸리기 좋은.
필수 운동하는 거니까.
어.
야, 김민혁이 튼튼하다.
김민혁, 김민혁
확실히 멀리서 보면은 그냥 애가 존나 튼튼해 보여.
몸이 단단해.
저번 애랑 몸싸움하면 안 돼.
야 근데 쟤는 발에 차크라 모으냐? 안 미끄러지네? <laughs>
존나 정직하게 똑같은 자세로.
어 아니 <laughs> 수면 위를 서서 가는 느낌인데 쟤?
승환이는 근데 흙구장 축구를 더 잘하는 것 같아.
음. 그 말은 즉 상대 기본기도 비벼줘야 된다는 소리잖아.
흙, 흙에서 살아서 그래. 연천 흙바닥에서.
아, 연, 그럼 초, 초중고가 흙바닥인가?
아이고.
그치.
아, 근데 정해권도 good이야.
음.
너무 박해. 칭찬 좀 해줘.
비, 비 안 오는 날 여기서 한번 가자.
그 면접 보는데 그 사람이 학점도 좋고 경험도 많은데 왜 아직도 취업 못했냐 그러더라.
데려가시라고 하지.
그러니까 씨발 취업 좀 시켜주지.
근데 그걸 돌려까는 거 아니야?
약간 여자애들이 넌 성격도 참 괜찮고 그런데 왜 약간 이런 거 아니야? <laughs>
계속
지랄 no, 지랄 no, 지랄 no.
데클란. 야, 저, 저, 저 족같은 패스는 뭐야? 풋살에서 쓰는 거 아니야, 풋살에서.
상한이가 포지션이 좀 이상하긴 하다.
아, 쟤 딱 진짜 어이구,
오, 오, 다 빡친 모먼트.
성, 성나감?
빡친 모먼트.
어이구.
착해. 똑똑한 애들이라 착해.
아, 똑똑한 애들이 착하다.
어. 연대생들이잖아.
아, 그건 그래. 애들이 착해. 매너가 있어.
그러니까. 나중에 우리나라를 이- 이끌 애들이라서.
읽었어, 읽었어.
어우, 중, 중역은 저게 존나 신기하다. 어떻게 하는 거지?
아우.
민혁아 가야지.
침투하는,
가진이 형 있다.
침투하는 거 어떻게 따라 들어가는 거야?
그렇지. 아, 민영이 사이드로 빠져있네. 가운데 가야지.
지우, 지우 형.
아, 지우. 지우 힘이 없다.
지우 형 다리에 힘이 없어.
어, 힘 좀 냈어.
어우, 좋았다. 걸려, 걸려, 걸려.
없어, 없어.
어우, 잘 나왔다. 아이.
아, 계속 총무 해도 괜찮겠어요? 세, 세네 번 물어보던데.
총무?
어, 직무가 총무거든.
총무가 직무가 총무라 그랬어.
어,
회식 그런 거 하는 거야? 회식, 회식 결제하고.
총무 그런 거 하지. 이제 신입사원들 명함 뽑아주고 막.
계잔무.
<laughs>
총무야, 진짜로. 다 빼놓고, 부서 다 빼고 남은 거 총무에 다 몰아넣는 거야.
아,
맞아, 맞아.
시다발이 하는 거네.
그치? 그거, 뭐, 뭐 이런 거.
아, 변기, 변기, 변기
경영지원 부서에 이제 회색 영역에 있는 모든 것들.
아, 변기 뚫타니, 씨. 변기는 청소 할머니가 뚫겠지.
없을 수도 있잖아.
이제 그 변기 뚫는
뭔가 명함 깔아줘.
아, 명함 짤.
도구들을 이제 주문하는 걸 할 수 있지.
도구 주문하고, 변기 뚫는 할머니 고용하고.
왜 시켜만 달라고 하지 그랬어. 시켜만 달라고.
아, 난 말 잘했어.
어, 민혁이 반대?
아, 주고 가야지. 그렇지. 어, 박스로 뛰어야지. 왜 뒤에 서, 물러 있냐 쟤. 안에 없잖아 이러면.
어, 읽혔어. 요즘 이제 이, 다시 읽혔어. 세 쿼,
아니야, 내 생각에는 수비가 늦었어.
삼 쿼터 정도 되니까 늦었어.
그래서 가만히 서 있다가 막은 거야, 오히려.
그렇지.
얻어 걸린.
응.
승현이의, 야,
어이.
좋겠다.
그 지훈이 형. 지훈이 형 한 번 참았다.
지훈이 형 옷 사이즈가 좀 커가지고 평소보다 좀 느려 보여.
좀 그 펄럭펄럭거려서 바람 저항이 생기는 거.
그니까. 몸이 이렇게
어야, 지훈이는 그럼 사 쿼터 안 뛰냐?
안 뛰는 것 같은데?
어, 배정이 또 이렇게 되네.
이사를 또 버리는 느낌?
맞지?
마코어 그러면 윙어가 누구야?
형이 한번 윙 오지 않아요?
나, 나 왼쪽이고 오른쪽 누구지? 원강이야?
형 원래 오른쪽 윙 하나 있었는데.
그런가? 가끔, 야,
그게 재용이 형이 있었을 때여가지고 바뀐지 안 바뀐지 모르겠어.
미드필더 황규환이랑 나눠서 했던 것 같은데.
남지우가 아닌데, 남지우 내 쪽에 반반인데?
형, 저기는 프로축구단 있어요?
에프씨 서울.
아, 여기구나.
뒤질래? <laughs>
민혁 윙 마지막.
아, 민혁이가 오른쪽 윙이야? 톱 누구야 그럼? 아, 문석이 형이 톱이겠구나.
형이 지우 형이랑 반반 뛰었.
아, 맞아 맞아.
그러면 구장 이름이 뭐예요?
서울 월드컵 경기장.
아, 서울을 붙인 거구나.
응.
어, 교환? 교환 벗어날 수 있을까?
뭐 별명으로는 상암벌이라고 하는데 사실 여기 상암동 아님.
음.
여기 성산동임. 절로 디엠씨 넘어가야 상암동이야.
아, 행정구역이 상암이 아니에요 여기?
아, 성산동이야.
어, 좋아, 좋아.
그 왜 상암 보조 축구장이?
여기 서울 월드컵 보조구장이야.
음,
반대쪽? 설마?
아, 그렇지.
못 잡을 것 같은데?
에이 설마.
설마.
어이.
못 잡으면 이창훈이지.
근데 저거 압박했으면 못 받았을 것 같다. 튕겨나갔을 것 같아.
어, 좋아.
그렇지.
그리고, 야,
안 맞, 안 맞았어.
저것도 말이 안 되는 패스.
쟤도 힘 빠진 것 같은데?
아웃사이드를 주려고 했던 거 아니야?
그냥 쉽게 다진이 형 줬어야 되는데.
근데 첫 쿼터에 저거 성공해가지고 골 넣은 거잖아.
오, 세 번? 세 번? 오, 나왔어. 골 나왔어.
튼튼하다.
야, 누구 준 걸까?
아, 진짜 공간만 봤다.
아, 쟤 저거 존나 멋있게 라이너 까라발로 했는데 존나 세게 굴린 거야.
바닥 깔려서 가는 거.
아, 약간 잔디 핥는 패스 해보려고 하다가 존나 멀리 간 거야.
어, 저거 주로 안 주지.
야, 저 계속 반칙하는데? <laughs>
<laughs>
근데 저게 모르면 모르면 계속 못해.
그러니까 아 왜?
아 근데 맞아. 이거 본인이 영상 한번 봐야 봐야 알아 그거는.
어디가 틀린지 모르니까. 그냥 그냥 던진 것 같은데 발
그러니까
어.
붙였는데 누가 틀렸지 이거.
이렇게 가는데.
이게 대부분 머리를 안 넘어가는 경우가 많거든.
여기서 이렇게 하니까 깔짝.
어, 민혁이? 민혁이? 과감하게?
그치.
과감하게?
과감하게 린치?
오, 야, 야, 비비치 수비?
애를 담가버리는데?
오.
근데 오늘 비 오는 날이라 저런 게 좀 돼.
슬라이딩도 되고.
과연?
오. 이야.
우와.
황교안?
근데 진짜 좀 슬로우 모션이었.
그,
코스가 좋았나 봐, 코스가.
황교안 새끼 지금 표정 개월클 표정.
저기 저기 연세대 문준호가 목빙을 존나 절망해. <laughs>
코스가 좋았나 봐.
황교안 표정 개월클 표정.
잘하는 사람 나왔다.
에휴.
서울에 구장 또 있어요?
있지.
어디 있어요?
그 목동 목동 종합 거기 서울 이랜드 거기서 하잖아.
음. 아.
아예 옮긴 거예요? 아니면 올림픽 구장 공사에서 잠깐 옮긴 건가?
공사에서. 근데 걔네 다시 잠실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 걔네 현금 없을걸?
네.
음.
돈 다시 내야 될 거야 걔네.
근데 지어놓으면 쓰긴 써야 될 거 아니에요? 누군가는.
다른 데가 입찰할 수도 있지.
아니 근데 어차피 그럼 맨날 거기서 콘서트 하고 그러니까 중요한 거.
어 콘서트 수익이 사실 이랜드 관중 동원을 생각하면 콘서트에 그냥 계속 팔아먹는 게 나을 수도 있어. 그리고 이랜드 돈 없어. 그건 내가 알아. 걔네 현금 개 족박았어. 요즘 애슐리 가면 옛날에 있던 메뉴를 다 빠져 있을걸?
근데 걔네 왜 그래요?
원가절감이요?
원, 어, 그러니까 원가 관리를 존나 병신같이 해 걔네.
그 이랜드 E, 이엔에스인가?
이에스아이.
이에스아이인가? 거기가 컨설팅 그룹이죠.
그게 이에스아이라는 전형이 그 인재원에서 임원 임원으로 키우려고 뽑는 전형이라서 초봉이 천만 원 정도 차이 나.
이랜드 내. 근데 걔네 그 채팅 자소설닷컴 채팅 보니까 막 씨, 병신 회사라고 막 개지랄을 해놔가지고 쓰기가 싫더라고.
어. 어 맞아. 어, 그거 맞는 말이야. 어, 안, 잘했어. 왜 씀?
안, 또 넘어가면
근데 존나 재밌어 보이긴 하는데 빕스 메뉴 개선 이런 거. 아웃 빕스인가 아웃백인가?
오, 설마?
빕스도 아니고 아웃백도 아니잖아.
그래요?
애슐리잖아 이랜드는.
애슐리.
어, 꼬였다, 꼬였어.
그 공이 미끄러.
매너 매너!
오, 원볼란치.
지금 승환이 올라가 있지? 어, 올라가 있네.
어, 축구 잘한다.
쟤네가 안 올라온다 근데.
수비가 잘하니까 믿고 올라가.
쉽지 않은데? 오, 오, 방금 움직임 좋았어.
오이.
<laughs>
야, 어, 깔, 제일 깔끔했다.
오늘 중 제일 좋았어.
아우 좋다.
그치, 한번 줘야지. 어떡할래, 어떡할래?
이정가 이정대 한번 줘야지.
어떡할래?
어, 크로스 괜찮다.
어 됐다.
좋은데, 아.
아 살리나?
과연 정해권의 크로스는?
저 cutback 줘도 될 것 같은데.
욕심 부렸어, 욕심 부렸어.
병 이상한 거 한다.
설마, 설마, 설마.
아, 아.
야,
너무 아쉽다.
야 어디다 차노.
힘이 많이 들어가.
준성이었다면.
저런 거 아다리 잘못 걸리면 손에 맞는데.
어우, 오, 좋았다.
오오.
갑자기 좀 괜찮아졌어. 이승한.
이 공 잡고 살아났어 지금.
음.
<laughs>
자신감 회복.
이런 것도 끝나고 드로잉 좀 알려드려.
아 회권이가 풀백이고 준성이가 센백이야.
그런 것 같아요.
과연 날카로운 크로스?
이제 알았다.
날카로운 크로스?
날크?
오, 야, 빠따.
아.
이야 맞다 좋다.
야, 진짜 이상한 거 했다.
아.
회권이 언제 저까지 들어갔냐?
그러니까요. 언제 저기 갔냐?
<laughs> 인버티드 하네.
지가, 지가 준 거 달려가서 다시 봤네.
어, 설마. 오.
그 중간은 준성이었어.
아, 그래요?
전환. 어.
어, 이승환 갑자기 말이 많아지고 시작했어.
자신감 자신감 올랐어.
어우, 호응하기, 호응하기 시작했어.
저때? 좆된 거야?
말하래 말하래.
내가 봤을 때 부상당하겠는데?
<laughs> 쥐나는 모먼트.
어, 어.
오 분, 오 분 안에 종아리.
아니요, 비 와서. 아, 하도 안 움직이니까 씨, 옷 벗다고 엉덩이 지나게 자빠졌네.
오이.
오, 오.
오오. 빨리 빨리, 플레이.
병이는 역시 빌드업보다는 개싸움을 해야 돼.
후장에 정말 어울리는.
음.
몇 살쯤 되려나?
쟤들? 뭐 이 학번에서 이, 오, 뭐 사이겠지.
음, 군대는 안 갔다 온 것 같은데.
그래? 아니야, 갔다 온 거
갔다 온 거 같은 애들
몇 명은
같은
있, 있긴 해.
갔다, 몇 명은 갔다 왔어.
이 학번이면 지금 군대 갔다 왔냐, 민주야?
그 빨리 간
쌍둥이 기준은 많이 가. 보통 일 학년 끝나고 가니까.
아, 일 학년 끝나고.
건우는 갔다 왔잖아.
끝나니까 이가 이제 복귀하죠.
아, 건우 이예요?
어.
아.
건우가 일 학년하고 바로 갔으니까.
어우. 물, 물개 같은데, 물개?
저거는 이제 꼭 이마로 잡아, 잡아놔야 된다는 저 신념.
집념.
오.
강한 의지.
몇 분 남았어?
칠 분!
안 듣는데.
아, 육 분, 육 분!
육 분, 육 분.
육 분!
아니 여기서 빌려서 그런지 저기는 그 선수 라커룸 쓰던데요 밑에?
음.
아, 밑에 써도 돼. 이 샤워실도 있어.
아니 이,
어, 그래요?
어.
이쪽은 근데 닫혀 있어가지고.
아, 닫혀 있어.
네, 한쪽만 열려 있어.
오.
안쪽으로, 양쪽으로 가면 있어.
그럼 같이 쓰란 얘기네요.
화장실 안에 다 있더라고요. 이 구장이 그 구장 아니야? 안정환이.
청춘 에프씨 옛날에 했던 거?
어.
어, 맞아. 여기서 했어. 서울이랑 청춘 에프씨. 그거 십 년 전임.
어. 저, 저 학교 다닐 때 왔어.
이천십오 년. 어, 이거 어떻게 잘 왔다. 오!
됐다.
좋다.
됐다. 톡!
야, 무조건 골. 아. 야, 회사에 냄새 나는 사람도 있냐?
이게 뭐 여름철 되면 있지.
있어? 아, 나 씨, 교육 같이 듣는데 어떤 애 쉰내 나가지고 빨래를 잘 못하나 봐.
아, 근데 종종 그런 사람들이 있어.
물때 냄새?
어, 물 대는 사이에 나는 사람들이 있어.
안에서 벌레 만져, 그, 빨래 말려.
그럼 같이 같이 빨래 해줘라 해다 해준다 그래.
어.
아니야, 존나 뚱뚱해가지고.
아, 지훈이는 잡아. 지훈이는 잡아. 여유 있게 잡아. 아이.
지났다. 지났다, 지났다.
상대방 지났어? 민혁이 까비.
그 사람 근방 오십 센티미터 있으면 한 일 미터? 일 미터 이렇게 원으로 해가지고 쉰내가 막 이렇게 돔이 형성돼 있어.
이제 들어가 가.
아, 옆자리면 들어가는 거지, 앞자리거나. 그럼 존나 곤란해지는 거야.
그거 창문만 열어놔도 되는데.
아, 생각해보니까 저기 이 호 학번은 없겠다. 일 학년 다 송도에 있잖아.
일 학년만 있지 않아요?
어, 그러니까 이 호 학번은 여기 없겠다.
최소 스물하나겠네. 스무 살이야.
음, 이, 사부터 있겠다 여기는.
그럼 여기 송도에서 올만하지 않아요?
아, 그런가? 아, 그럴 수도 있겠다. 근데 굳이?
여기서 송도 가나 여기서 서귀 가나.
그러니까 동아리에서 신청 자체가 안 됐을 것 같은데?
그런가?
먹어야지. 이건 먹어야지. 먹을 수 있지 이건. 그렇지. 어, 통, 통인데? 왜 안 줘? <laughs>
저기 죽었다.
어, 승환, 승환. 줄까?
저기 죽, 죽었어.
반대편에 쥐났네.
응.
저까지 하고 주지 그냥.
<laughs> 유병우 양이. <laughs>
내보내고 딴 사람 해야지.
쟤네가 서브가 우리보다 적나?
안 남지 않았어요? 아까 육 분이었는데?
지금 일 분 삼십 초.
일 분 삼십 초?
한 명 차이네, 한 명. 쟤네 서브 세 명.
현수형 일 분! 아, 그냥 끝내보네?